전북 정읍의 한 시골 마을. 창고를 개조해 만든 작고 허름한 이곳은 김건웅 목사 내외의 거처입니다. 오전 시간 내내 누워만 있던 김건웅 목사가 다급히 아내를 찾습니다.
여보,
네. 왜요?
어, 나 약 좀 줘.
하루에도 수차례씩 밀려오는 극심한 통증이 김건웅 목사를 또다시 찾아온 것인데요. 아내 김숙자 사모가 처방받은 마약성 진통제를 서둘러 준비합니다. 사실 김건웅 목사는 오랜 시간 암 투병을 해왔는데요. 최근 들어 급격하게 상태가 나빠졌습니다.
등 좀
현재 이십사 시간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주물르고 만지는 것밖에 없어요. 하루에 네 번까지 잡섰어요. 많이 오는 날 그냥 참다 참다 힘들면.
어깨가, 두 양쪽 어깨가 어, 아주 화닥거리고 쑤시고 아프고 멈추지 않고 계속 그러니까 심할 때는 불로 지진 같으니까.
목사님 지금 이제 괜찮아졌어요?
아니, 됐어. 아파.
아파?
나 둘래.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요? 늘 강인하던 남편이었는데 김숙자 사모의 마음이 저려옵니다.
같이 울지요. 밤새 잠을 못 자고 그 신음소리에 가슴이 저려요. 같이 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같이 갈 수 없어서 혼자 가만, 혼자만 가야 하는 거 아니냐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둘이 붙잡고 울었어요.
몸뚱이는 내가 고통스러워도 심적으로는 사모가 더 힘들겠지. 고맙죠. 옆에 사모가 있으니까 견디지.
지금은 아닌 것 같은데 조금 더 머무르고 싶은데 인간인지라.
당신하고 나만 모를 뿐이지 주님은 다 알고 계시고.
오직 부르심에 순종해 늦은 나이에 목회를 시작한 김건웅 목사. 암 판정도 그의 목회에 대한 열정을 꺾지 못했는데요. 치료와 수술도 뒤로 한 채 얼마 전까지 목회에만 전념해 왔습니다.
저는 그러고 싶지가 않았어요. 솔직히 얘기하면은 병원에서 권하는 대로 수술도 하고 싶고 다 하고 싶었는데 목사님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내가 나이가 먹었으니까 암 진행도 그렇게 빨리지 않을 거다. 꼭 해야 한다면은 예, 은퇴 후에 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이건 내 저기로 가시로 가지고 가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목사님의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점심시간 식사를 준비하는 김숙자 사모의 마음이 무겁습니다.
목사님 식사를 못 하시니까 소화 잘 될 수 있는 거 흑임자죽이요. 못 잡수는 거 보면 조금 힘들죠. 조금이라고 하면 거짓말이고 많이 힘들죠. 이제 잡수도 될 만큼 씻은
이천십 년과 이천십오 년 차례로 대장암과 간암 판정을 받은 김건웅 목사.
내가 잡으면은 균형이 안 맞나 봐요.
지난 오월에는 척추와 골반까지 암이 전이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밥을 먹는 간단한 일에도 고통이 따라오는 요즘입니다.
오른손 괜찮아요? 왼손으로 잡숴. 오른손 그렇게 힘들게 하지 말고. 오른손이 불편해지셨어요. 그래갖고 이게 올라가지도 않고 아픈가 봐. 힘이 없나 봐요. 손가락을 아주 못 쓰는 건 아닌데. 목사님 뭐 해드릴까요?
없어.
조금 더 잡숴요.
그만 먹자.
그만 먹자고?
결국 김건웅 목사가 죽 한 그릇도 비우지 못하고 숟가락을 내려놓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어 시작한 항암 치료로 한 달 사이 몸무게도 십 킬로그램가 넘게 빠진 상태인데요.
예, 밥 먹으면 힘들어요. 밥 먹는 것이 그 뭐
옆으로 놓을 거예요?
많이 힘들었는지 김건웅 목사가 다시 자리에 누워 잠을 청합니다.
도와줘?
그 사이 김숙자 사모가 남편의 서재를 찾았습니다.
목사님 너무 아끼는 곳이에요. 이 장소는. 그 어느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곳이에요. 저도 들어와서 청소하는 것 이외에는 들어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하셔요. 인간의 한계를 느끼죠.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것도 할 수 없는 시간이 오잖아요.
늦은 오후,
이쪽으로.
잠에서 깬 김건웅 목사가 좋지 않은 컨디션에도 아내의 부축을 받아 어디론가 향합니다.
다리가 좀 풀어서
그곳은 다름 아닌 서재. 주일 설교 준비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상황이 오면 답답하죠. 지지난주에도 어, 제 몸이 좀 어려워서 쉬고 있는데 찬양이 흐르고 마음에 불이 일어나서 아버지 도와주세요. 나에게 맡겨진 사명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세요. 어떠한 상황에도 강단을 지키길 원합니다. 극심한 통증이 밀려오는 암과의 사투에도 목회를 포기하지 않는 김건웅 목사에게 기도와 물질 후원으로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세요. 김숙자 사모가 외출 준비에 바쁩니다.
작은 약 있죠? 먹던 약 그거 잡수고.
아픈 김건웅 목사를 대신해 성도들과 함께 평일 예배를 드리려는 건데요.
목사님 좀 편찮으셔가지고 수요일 날하고 금요일 날 교회에서 예배 못 드려요. 수송이 안 되니까. 그래서 권사님 댁에 모여서 제가 잠깐 예배 인도하고. 자두가 떨어졌네.
발걸음을 재촉해 도착한 성도의 집.
권사님 죄송합니다. 내가 또 늦었지?
동네 어르신 대여섯 명이 모이는 작은 시골 교회지만 늘 기쁨으로 섬기고 사역했던 김건웅 목사와 김숙자 사모.
그 깊고 진한 사랑을 성도들이 모를 리 없을 텐데요. 그래서일까요? 성도들에게 김건웅 목사의 건강은 늘 기도 제목 일 순위입니다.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우리 주님 아버지, 이 자리에 계셔야 할 우리 목사님 아버지 몸이 편찮으시어 집에 계시오니 아버지 피 묻은 손으로 아픈 곳을 어루만져 주시어 한시바삐 낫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온전한 모습으로 주의 사랑을 실천하고 주의 진리에 따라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저희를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내 가진 것으로 인해서 내 머릿속에 들은 그 자꾸만 지식으로 인해서 너무나도 교만하고
모두의 바람이 하루빨리 이루어지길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목사님, 우리 몸댕 위하여 늘 힘쓰고 애쓰고 애쓰고 있는 우리 목사님 연치 않는 병 말게 고생하고 있는 걸 볼 때 저희들은 마음은 아플 뿐입니다.
저희를 봐서라도 힘내시고 건강 주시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며칠 후 김건웅 목사 내외가 병원을 찾았습니다.
통증도 있었고 열이 그렇게 한동안 열이 있어갖고 안 내리고 힘들었고 또 그러고 나서는 이제 또 오한이 왔어요. 그 밤새 잠 못 잤어요. 그래서
향후 치료를 위해 정기검진을 온 것인데요. 익숙한 듯 채혈을 마친 김건웅 목사 내외. 하지만 진료를 기다리는 부부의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하기만 합니다.
두 주 전에 왔을 때 진행이 생각보다 빠르다고 했었는데 그 진행이 멈췄다는 말 듣고 싶어요. 내려갈 때 내려갈 때 올라올 때도
생각보다 암 전이가 빠른 상황. 제발 전이가 멈췄다는 말을 들을 수 있기를 바라고 또 바라봅니다.
예약을 또 잡아야 하고.
네, 오늘 아마 그걸
농촌 교회에서 이렇게 열심히 헌신하시는 목사님이 이렇게 병으로 투병 생활하는 걸 볼 때 참 마음이 아픕니다. 저는 새벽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화호중앙교회 보내신 우리 김건우 목사님 은퇴할 때까지만이라도 건강 주셔서 은퇴하시고 이렇게 하늘나라 갔으면 좋겠다, 이런 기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그렇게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진료가 이어집니다. 그리고 잠시 후
이제 그 사모님 애쓰시네요. 지금 좋아지시는 걸 우리가 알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번에 또 다시 이제 어, 전이가 돼가지고, 그리고 이제 어, 목사님은 참 옆에 근접해 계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감담해 하시는.
길어지는 투병 생활에 감당해야 할 치료비도 커져가는 상황. 김숙자 사모가 병원 사회사업실을 찾았습니다.
지금 병원비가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어떻게 도움받고 싶어서.
저희하고 목사님 관계가 벌써 십 년이에요. 같이 동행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앞으로도 치료를 위해서는 다양한 후원이 더 필요합니다. 아, 저희가 후원해드린 부분도 있긴 하지만 어, 지금보다도 더 어려운 점이 많이 있을 것이고, 그래서 비용이 더 많이 이제 발생되는 부분에서는 다양한 곳에서 후원이 에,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통증으로 밤을 지새운 주일 아침, 김건웅 목사 내외가 예배 준비를 서두릅니다.
목사님 벗고 위에 벗고 그냥 누워 계셔요. 목사님은 우리는.
나에게 주어진 사명이 복음 전하는 사명.
주일이면 서울에 사는 아들까지 부족한 손길을 돕는데요. 아버지를 생각하면 안쓰러운 마음이 앞섭니다.
뭐 신앙적으로는 존경스럽고 뭐 여러 가지 그것도 맞고요. 음, 목사님으로서는 그런데 가족으로 아버지로 보면 좀 안쓰럽고 안타깝고 그렇죠.
여러 복잡한 마음은 뒤로하고 성도들과 교회로 향합니다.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잠시 후 찬양으로 시작된 주일 예배. 김건웅 목사의 빈자리가 크게만 느껴집니다.
하소서.
저희들이 뭐 시간대에 많은 사람들 중에 저희를 택하서 주님의 자녀라 일컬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품 안에 사랑으로 품어주시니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김숙자 사모의 기도가 이어지는데요. 설교 시간이 다가오자 사택과 연결된 작은 문을 통해 김건웅 목사가 예배당에 들어옵니다.
오늘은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 사모하는 모습으로 주님 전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토록 원하던 말씀이 선포되는 시간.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살다가 하나님 부르면 가는 거예요. 건강하지 못하고 지옥으로. 내가 예수님 찾지 않아도 주님이 불쌍히 여기서 찾아오셨을 때 그냥 그분이 하던 대로, 그분이 나를 이끄는 대로.
그런데 말씀이 끝나자 김건웅 목사가 바로 사택으로 들어가는데요. 밀려오는 통증을 참아가며 말씀을 전했던 것입니다.
여기 있는 이쪽을 완전히 칼로 도려내는 거 뼈만 남았어. 여기는. 하나님 은혜로, 은혜로. 그러죠. 난 평생에 목회만큼 행복한 적이 없어.
대퇴골이 그 암세포가 많이 먹어서 약하다고 못 움직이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나가서 설교 잠깐 서서 했다고 또 여기가 붓기 시작하네요. 이대로 설교하고 사역하는 거 가능하겠어요? 사표 내고 그냥 가는 것도.
맞는 말인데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최선을 다하는 것이 내가 감당해야 될 몫이니까.
우리 아들 하는 소리가 아빠 하는 모습 보면 너무 아프대.
할 수 있는 일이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해. 그것도 하나님 주신 일인데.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저희를 택하사 지금까지 섬길 수 있는 교회와 또한 성도들을 허락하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찬양합니다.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
저희의 힘과 능력으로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감당할 수 없습니다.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주님밖에 바라볼 자가 없습니다. 주님께밖에 아뢰 수가 없습니다.
주님, 이 눈물로 드리는 간절한 기도 다 듣고 계시죠? 목숨 다하는 그날까지 사명을 포기할 수 없다는 김건웅 목사에게 여러분의 기도와 물질 후원으로 주님의 사랑을 전해주세요.